<laughs> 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급하게 오늘 유튜브 하나 컨텐츠를 찍으려고 하는데 뭐냐면 chatGPT, 제가 며칠 전에 캐나다, 내 얼굴 나오나? 얼굴 안, 얼굴 살짝 그래도 인사라도. 제가 며칠 전에 캐나다에 있는 제 그 tutoring 선생님하고 영어 수업을 하던 중에 이 <clears throat> 챗 GPT라는 걸 알려주시면서 이거를 한번 연습을 해봐라. 뭔지 뭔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핫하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지금 방법을 일단 여러분랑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녹음 잘 되고 있지? 그냥 되게 간단한 게 일단 chatGPT는 여러분이 AI고 AI랑 대화를 하는 건데 되게 똑똑한, 네, 이진우님 말에 의하면은 약간 공부 못하는 고3, 공부 잘하는 중3, 약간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 그보다 훨씬 더 똑똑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질문을 몇 개 던져봤는데 이거를 하면 이제 저희 tutoring 선생님은 저한테 영어 실력이 늘 거다. 이게 많은 말을 해주니까 내 질문에 대해서 수정해주기도 하고 되게 신기한데 한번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지금 구글이 얘네 때문에 지금 레드 코드? 예, 그런 걸 발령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구글 검색에 모든 사람들이 제일 많이 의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챗 GPT로 넘어가는 지금 과정이고, 챗 GPT는 말을 하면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논문을 써줄 수도 있고 숙제를 해줄 수도 있고 너무너무 똑똑한 아이라고 해요. 어떻게 들어가느냐? <clears throat> 그냥 제가 방법을 몰라서 구글 아이디를 써야 된다는 얘기에 챗 GPT라고 한번 이렇게 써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챗 GPT라고 떠요. 그러면은 얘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제가 지금 로그인이 된 건데 이 전화면이 있었는데 이 전화면이 뭐냐면 간단히 단순하게 본인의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핸드폰 하나 넣어라. 뭐 인증번호 넣어라 해서 핸드폰으로 번호 받아서 인증번호 넣었는데 바로 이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이 챗 GPT의 그 메인 화면이고요. <clears throat> 이 오픈AI라는 회사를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회사가 지금 투자를 했다고 해요. 저는 순간 생각했죠. 그러면 우리는 오픈AI의 주식을 사야 되나 아니면은 <laughs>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식을 더 사야 되나. 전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자, try 챗 GPT를 해봅시다. 어쨌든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하니까 여러 설명은 뭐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이제 너무 핫하니까 모두 이거에 대해서 다 언론이 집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챗 GPT 하면 여기 얘들이 있어요.
질문에 대한 이 뭐냐? Got any creative ideas for a 10-year-old birthday? 그러면은 너 10살 아이의 생일 선물에 대해서 뭐 창의적인 거 뭐 그런 거 없니? 그런 뜻인가요? 저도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저도 뭐 여러 가지 질문이 있지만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영어 공부를 하는 초급생이란 말이에요. 아, 약간 중급생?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다가 영어로 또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는 Do you know how can I speak S-P-A-K speak English well? <laughs> 뭐 well well? <laughs> Okay, anyway 이렇게 쓰면 얘가 뭐 There are several ways to improve your English speak well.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뭐 연습해라. 가능한 한 많이 연습해라. 선생님이 누구나 해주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1초도 걸리지 않아서 쫙 설명해 줍니다. Keep mind the more you expose English. 아, 영어에 대해서 더 분출하는 거 하고 영어 스킬을 증가시킬 수 있다 그러면서 잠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여덟 가지로. 그리고 listen to native speakers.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당연한 건데 어디서 이렇게 우리가 뭐 전문가한테 대답을 듣지 않으면 이런 대답을 어디서 들을 수 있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 챗 GPT랑 대화를 한번 시작한 사람은 멈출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하나 더 궁금해가지고 한번 또 다른 질문 해볼게요. 소통하다라는 단어가 혹시 아니?
Communication.
오케이. Can I communication? C O M M U N I C A T I 에?
Kate. Kate. Communication은 명사. Communicate.
아, Can I communicate with my crew in company? Company인데 이거는 조금 더 communicate well 한번 써봅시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약간 어떤 질문이냐면 yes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예, 어쨌든 제가 질문한 걸 제가 영어가 서툴러 잘 알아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소통을 잘하는 우리 직원들하고 소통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한 건데 아, 여기 써 있네요. Any 마지막에 결과적으로 good communication은 두 가지의 길이 있다. 이것은 요구된다. 노력이. 노력과 참는 것.
네, 참는 게 요구된다고 써있네요. 그래서 뭔가 좀 인간적으로 그리고 마치 선생님처럼 이렇게 대답을 해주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되게 재밌는 질문들을 많이 한다고 해요. 남자들은 왜 여자 말을 안 듣는가 뭐 이런 아까 좀 재밌는 질문도 봤는데 왜 저 이런 질문 해보고 싶어요. 나이가 먹으면 왜 엄마랑 많이 싸울까? <laughs> 뭐 이런 다채로운 질문도 다 다양하게 대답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는 방법을 처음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다양한 질문을 하면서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좀 하나 예를 들면은 대학교에서는 chatGPT를 사용을 금지를 해놨다고 해요. 컴퓨터에 아예. 왜냐면은 지금 학생들이 많이 이걸로 이용해서 대답을 만들어내고 스스로 머리로 생각해야 되는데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진 대답을 그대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chatGPT가 금지될 정도로 굉장히 똑똑한 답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급하게 chatGPT에 대해서 한번 시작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럼 이만.